흠. 하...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요?
아, 강사님, 지난 시간에 하나님과 마귀가 있기 때문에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성경을 봐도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그 고민을 덜어드릴게요. 자매님은 하나님과 사단에 대해 어떻게 알고 있었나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사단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존재? 라고 알고 있어요.
그럼 정말 그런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보이지 않는 영이시며 누구에게도 창조받지 않는 분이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그리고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하셨어요.
보이는 것은 사람이 살고 있는 육의 세계를 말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천사들이 있는 영의 세계를 말하는 거 맞죠?
Good! 맞아요. 그래서 영의 세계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 사단이 주관하는 지옥으로 나눠져 있죠.
음, 그런데 예전부터 궁금했었는데요.
네? 궁금한 게 뭔가요?
사단은 누가 만든 건가요? 사단만 없으면 지옥은 없는 거 아닌가?
마귀라고도 하고 용, 옛 뱀이라고도 하는 사단은 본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사였어요.
네? 하나님이 지으신 천사라고요? 왜요? 그럼 하나님이 사단을 만드셨다는 건데? 하나님은 이상하신 분?
하하하, 그건 아니에요. 이 천사가 사단이 된 과정이 있어요. 성경 이사야 십사 장과 에스겔 이십팔 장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 천사가 하나님같이 되려는 욕심과 교만으로
내가 하나님 해도 되겠는데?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났어요.
내가 하나님이다.
이놈이!
그 말은 사단은 처음에는 천사였지만 욕심을 품고 변질돼서 사단이 되었다는 거네요?
으아!
네, 맞습니다. 마치 부모는 자녀가 잘 되길 바라며 기르지만 자녀가 자라서 선생님이 되건 범죄자가 되건 그 선택은 자녀의 몫인 것이죠.
아, 그런 것이었구나. 그럼 하나님이 정말 힘드시겠어요. 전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그러시는 줄 알았는데 오해했었네요.
오해가 풀렸으니 다행이네요. 이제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영의 세계와 우리의 관계예요. 육체가 없는 영들은 사람의 생각과 사상을 통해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떠한 영이 주관하는지에 따라 하나님 소속과 사단의 소속으로 나뉘게 되겠죠?
네? 하나님 소속과 사단 소속이라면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 이런 건가요?
이것도 성경의 기준이 있겠죠. 요한 일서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고 하십니다.
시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을 시험한다고요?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같이 되고 싶었던 사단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며 사람들을 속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성전이라면 교회 말인가요?
네, 하나님과 사단이 교회라는 한 장소에서 역사하고 있으니 어떤 사람이 어떠한 영에게 소속되어 있는지 구분을 해야겠죠?
당연하죠. 그런데 어떻게 이들을 구분할 수 있나요?
먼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를 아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참이요?
참 하나님이라고 하신 것은 거짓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죠. 사단의 영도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속이기 때문에 참 하나님이라고 구분을 하신 겁니다. 여기서 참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의 보내신 자는 육이겠죠? 참 하나님의 영이 들어쓰는 자, 곧 보내신 자는 참 목자예요. 반면에 거짓 하나님의 영이 들어쓰는 자는 거짓 목자인 거죠.
마귀가 무당이나 스님에게 들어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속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교회 목사에게 들어가 활동을 하는 거네요? 그럼 어떻게 참 목자와 거짓 목자를 구분할 수 있나요? 목사님들은 다 거룩해 보이는데.
그래서 겉모습으로는 알 수 없어요. 요한복음 육 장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말이 곧 영이라고 하셨으니 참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참 목자는 참말을 하고 거짓 목자는 거짓말을 하겠죠? 그러니 목자의 말을 들어보면 그와 함께하는 영을 알 수 있고 그 목자의 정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네 놈이 거짓 목자야!
그런데 목사님들은 전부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 같던데 참말과 거짓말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성경을 가지고 전한다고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고 하셨으니 곧 성경 말씀의 뜻을 사실대로 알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하늘로서 오시는 이는 하늘의 것을 보고 듣고 증거를 하며 땅에서 난 자는 땅에 속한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성경은 본래 땅의 것을 들어서 하늘의 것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나 거짓 목자는 땅의 것만 알고 하늘의 것을 본 적이 없죠. 그러니 하나님의 뜻도 모른 채 자기 생각, 곧 거짓말을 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나님의 참목자는 땅에 있는 전쟁을 들어서 재림 때, 곧 계시록 성취 때에 있을 하늘의 전쟁을 전하고,
성경 안에 있는 전쟁은 종교전쟁을 말합니다.
사단의 거짓 목자는 그 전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땅에 있을 세계 삼 차 대전으로 해석하는 것과 같은 이치죠.
무슨 소리? 세계 삼 차 대전을 말하는 겁니다.
성경을 공부한 사람이라면 누가 봐도 전쟁은 세계 삼 차 대전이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성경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잖아요? 거짓 선지자는 양의 탈을 쓴 이리라고 하더니 겉모습은 순한 양 같지만 이리의 소리를 내는 것과 같네요.
그렇죠.
하나님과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고 목자는 겉모습으로 알 수 없으니 우리는 들을 수 있는 말로써 그 소속을 분별할 수 있는 거군요. 그래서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 그 말이 참말인지 거짓말인지를 판단해서 함께하는 영이 어느 소속인지를 분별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과 사단의 영을 구분하려면 참말이 무엇인지 알아야 분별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진짜를 알아야 가짜를 알 수 있듯이 참을 알아야 거짓도 구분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완전 이해됐어요. 감사합니다, 강사님.
그럼 마무리 정리를 해볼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범죄로 이 땅에서 떠나가셨고 마귀는 사람과 만물을 차지했어요. 마귀는 거짓말로서 빼앗은 사람과 만물을 돌려주지 않기 위해서 계속 거짓말을 하며 사람들이 진실을 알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거짓말을 해야 해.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알리고 잃었던 것을 되찾기 위해서 진리를 전하시는 것이죠.
<laughs> 다시 되찾기 위해 진리를 알려야 해.
그러니 성도는 나를 인도하는 목자가 하나님과 사단 중 어떤 영과 함께하는 목자인지 판단해야 돼요. 신앙은 감정적으로 좋다 나쁘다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 택하는 길이에요. 눈앞에 놓인 복과 저주 중에 복을 택하기 위해서는 복이 무엇이고 저주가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자매님도 저주가 아닌 복을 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성경을 통해 참말과 거짓말이 무엇인지 정확히 깨닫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성 목사님들이 어떤 영에 속한 사람인지 분별하는 장성한 신앙인이 될 거예요.
아멘.